Season Original.
오!
오.
와! 야!
여기가 말로만 듣던.
여기 진짜 넓다. 숨바꼭질 해도 될 것 같은데?
와, 여기 어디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오늘 놀러 온 거 아니에요.
아, 뭔 소리야. 우리 놀러 온 거야.
아니에요. 우리는 오늘 신곡 홍보하러 왔어요.
이번에 우리가 나오는 신곡이, 야, 진짜 완전 좋다는 소문이 아주 자자해요.
그럼 바로 한 소절.
예.
하나, 둘, 셋, 넷.
뚝, 뚝, 뚝 흘러내린 너의 눈물이 눈이 부시다.
그 자자라고 하나요?
누가 내 허락 없이 신곡 홍보하래?
오!
어? 허락 없이 왜 신곡을 홍보하는 거야?
와, 안녕하세요.
그래, 그래, 그래.
마, 많이 뵀어요.
그래. 왔으면 인사부터 해야지. 어, 어디서 온
아,
네네.
누구들인지 한번 정식으로 인사해볼까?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에스에프나인이라고.
네.
근데 나인이 아닌데 아홉 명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몇 명이 비는 거 같은데?
아, 저희가 서바이벌을 통해서 두 명을 출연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그럼 오늘 온 멤버들이 에이스란 얘기지?
오늘 온 멤버들 웃음, 감동, 재미 다 잡을 수 있는 완전 슈퍼 에이스들만 모아왔습니다.
아, 뭐 시작부터 아주 분위기 좋아. 그런데 너희들 룰은 알고 왔겠지?
근데 저희는 오늘 무대 대신 사실 다른 좀 특별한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다른 거? 전당포 오픈 이래 처음 보는 팩이군. 어, 아무튼 오늘 어떤 걸 준비했는지 한번 얘기해볼까?
아, 그것은 이따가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야, 시작부터 밀당 아주 좋아. 오늘의 그러면 메뉴를 내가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지. 자, 에스에프나인을 위해 준비한 메뉴는 순발력, 지구력, 팀워크, 이해력, 음감, 집중력.
와우. 아, 먹을 거가 있어? 와.
이 메뉴 중에 하나를 고르면 거기에 해당되는 게임을 지금부터 할 거야.
확실한 건 지금 팀워크는 안 돼요.
팀워크는 실제로 안 좋기 때문에 팀워크는 제가 할 수가 없고요. 예.
순발력이 좀 많으니까 순발력 한번 해볼까요?
순발력으로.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순발력! 순발력! 자, 이 메뉴를 지금 바로 확인하자고. 우리 멤버 중에 순발력이 가장 좋은 멤버 누구지?
휘영?
휘영?
휘영,
접니다.
어, 어떤 순발력이 있는지 좀 보여줄 수 있나?
휘영이는 순발력 장난 아니지.
휘영이가
순발력이요?
음.
오! 오! 오!
어, 순발력 있는데? 어. 오늘의 첫 번째 게임은 줄넘기 몸으로 말해요.
와우.
자, 뭐 누가 돌릴 건지 한번 상의를 하라고. 총 삼 세트.
아, 그럼 줄 돌릴 사람은
제가 돌리겠습니다.
나도 돌릴게.
예. 나 진짜 잘한다 이거.
자.
자, 첫 번째 제시어는 노래 제목을 맞추면 되는 거야. 시작!
꾹꾹이.
어, 에이셉.
어, 정답.
정답, 정답!
우리 집.
정답! 좋아, 좋아!
이거 Next Level.
Next Level, Next Level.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이거 한번 표현해봐.
노래야 노래.
오솔레미오, 오솔레미오.
오솔레미오.
여름 향기. 탈모.
아, 여름 향기가 날 춤추게.
머리가 빠져.
내 머리에 냄새나. 머리에 뿔이 나면?
흔들린.
아! 아! 흔들리는 머릿속에 샴푸색.
아니야, 이거 비슷한데 저, 저, 정확한 노래 제목.
아, 흔들리는 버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났어.
맞아.
네 샴푸 향이 느껴지겠어.
어느 날 머리에 뿔이 난다면?
정답! 정답, 정답!
아! 때레레레레 때레레레 때레.
아, 이거, 이거 핫소스, 핫소스, 핫소스.
아, 핫소스!
자, 그만!
핫소스. 핫소스.
오! 야, 굉장해!
너무 힘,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우와! 자, 총 몇 문제?
다섯 문제.
다섯 문제.
오, 우리 잘한다.
두 번째 제시어는 영화 제목이야. 시간은 육십 초 동일해. 자, 준비.
오케이, 영빈 화이팅!
시작!
리더 화이팅!
영화배우 같아.
아, 타이타닉, 타이타닉.
정답!
타이타닉!
어, 내가 좋아.
아, 아이언맨, 아이언맨.
말하면 안 돼.
아이언맨. 아이언맨.
어벤져스.
토르!
정답!
헐크!
형 헐크 같아. 매트릭스.
오, 좋아.
매트릭스! 오, 오.
아니,
아니, 너무, 너무.
줄넘기를 해야 돼, 줄넘기를. 줄넘기를.
아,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렵게 돌려,
아!
줄넘기를 안 하면 안 돼.
니네가.
나홀로 집에!
아니, 반대로 돌려야지, 니네가. 반대로 돌려야지, 니네가.
그래, 반대로 돌려야지.
아,
반대로 할까, 반대로?
니네가 반대로 돌려, 니네가 반대로 돌려야지.
반대로 할까, 반대로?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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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뛰는 게 왜 이래?
매, 해리포터, 해리포터.
바, 반지, 오!
오, 정답, 정답, 정답.
아, 이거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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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줌마. 니모, 니모를 찾아서.
우와, 대박!
아!
Finding Nemo.
뭐야?
이모를 찾아서.
조커, 조커, 조커.
이건 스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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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림.
조커 정답!
조커.
끝!
아, 어,
그만!
아, 이거 어려워.
잘했어.
일곱 개 성공!
와.
근데 그
자, 마지막 제시어는 캐릭터야, 캐릭터.
아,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구나.
시작!
어. 어?
어! 제임스 본드!
아, 코난, 코난, 코난.
코난.
어, <laughs> 정답.
우와.
정답!
쿵푸 팬더!
오, 정답!
오, 뭐야?
오, 뭐야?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어, 정답, 정답.
뭐야?
뭐야?
잘한다, 얘.
인성이.
나야, 이게?
지금?
캥거루, 캥거루.
잠만보, 아!
아빠곰. 도라에몽.
아, 도라에몽, 도라에몽.
정답, 정답, 정답!
그 뭐지?
스컹크?
아니. 물고기.
야, 힘들다 이거.
미역?
물고기.
우와, 패스 패스. 우와.
스파이더맨.
정답.
뭐야, 왜 잘해?
뭐야?
얘가 잘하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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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꽃게.
아!
집게사장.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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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집게사장!
자, 그만.
아, 킹크랩.
자, 자,
하지 마.
아, 킹크랩.
첫 번째 순발력 메뉴에서 우리 SF9이 획득한 코인은 열여덟 개! 와우!
벌써 절반 땄네?
에이틴.
자, 다음 메뉴를 하나 또 두 번째 게임 한번 해보자.
나 이해력 너무 하고 싶어.
어, 그러면 찬이가 하고 싶은 이해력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이해력. 자, 두 번째 재능 이해력 확인하러 가자고.
가자고.
SF9 멤버들의 이해력을 확인해볼 게임은 바로 예술의 전당-포의 시그니처 게임 아이돌 찰떡 퀴즈미야. 정답을 맞춘 멤버는 옆에 간식이 준비되어 있다고.
오. 샌드위치, 샌드위치.
인성이 문제부터 맞, 어, 낼 거야. 인성이는 나오면 안 되고. 자, 인성이 최근 윙크를 날려주고 싶었던 멤버의 행동.
아, 근데 확실한 거 웃기려고 쓴 건 아니야. 진짜 그 친구가 행동을 했어.
아, 진짜로?
어.
아, 했어.
윙크를 날릴 만한?
어. 윙크를 날렸어, 이미.
어, 내가 윙크를 해줬을 때 보답으로 윙크를 해줬다.
근데 태양인 건 맞는데.
아, 나 맞아?
최근에 우리가 태양이의 이것을 본 적이 있어.
어? 어? 그거 진짜
아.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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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네.
태양이 형이 애교했을 때.
정답!
정답!
진짜?
어.
우와, 너무 무덤덤하게 나가서 정답을 맞췄어.
나 언제 애교했어? 야, 너 간식 먹어라.
최근에 저희끼리 단체로 어떤 걸 할 때 이렇게 막 애교를 했는데 그 모습이 너무 동생 같고 귀여워서 뽀뽀하고 싶었어요.
한 번 해요, 한 번 해요. 지금 한 번 해요.
그 애교를 한번 볼까? 우리 태양이가 어떻게 했는지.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오케이. 아, 좋아.
뭔데?
동시다발적으로
자, 다음 문제. 찬이가 간식 먹을 동안 찬이에 관한 문제. 찬이가 최근 동생 삼고 싶었던 멤버의 행동은? 자, 아는 멤버는?
아, 나 이거
나도 있어.
휘영이가 까불 때.
땡.
야, 제가 휘영이를 적었을 리가 없어.
정답!
영빈이가 샤워할 때.
영빈이가 샤워할 때.
인, 인성이 형이 애교 부릴 때.
아니야.
아니야? 힌트 주세요, 힌트.
평소에도 귀여운 멤버예요.
평소에도 귀여운 멤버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다원이가 애교 부릴 때.
정답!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다원이가 어떤 애교를 부렸지?
어제
귀여워,
어, 귀엽다.
아.
갓기예요.
어, 영빈이가 간식을 먹을 동안 영빈이가 내는 문제를 내가 내볼게. 자, 영빈이가 내가 제일 빛난다라고 느꼈던 순간은 언제였을까?
아, 뭐가 있을까?
뭐라, 근데 뭐야 질문이?
어, 때? 운동할 때?
땡!
힌트 드릴게요.
랩할 때?
땡!
힌트.
진짜 결정적인 힌트 줄게. 다 같이 서 있을 때.
키가 제일 작은데?
서 있을 때 빛날 일이 없는데 영빈이가?
멤버들이 멤버들 아홉 명 다 같이 서 있을 때 리더로서 다 같이 인사할 때.
땡!
그래요? 누군가가 답을 얘기했어 방금.
누군가 얘기했어 지금 앉아있을 때.
아, 나 뭔지 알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알 것 같아.
아, 아 이거
다 같이 서 있을 때 형, 형, 형 티날 때.
아니야 아니야.
땡. 어, 정답 정답 나온다. 정답 나온다.
다 같이 있을 때 내가 키가 제일 작을 때.
정답!
에?
와우!
이게 이해가 안 되긴 한데.
역발상으로 키가 큰 사람들이 눈에 띄는 게 아니라 키가 작은 사람들한테도 시선이 가잖아요.
음.
엠엘에프는 제일 작아서 눈에 좀 많이 띄더라고요.
어. 자, 다원이가 정답을 맞췄어. 간식 획득! 예! 다원이의 문제. 다원이 최근 섹시하다고 느꼈던 멤버의 행동.
아, 멤버의 행동?
행동? 멤버의 행동. 와야.
전 진짜 원초적인 걸로 갔어요.
이거는 아까 말한 것 중에 정답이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말한 것 중에? 영빈 샤워할 때?
땡.
아니야. 아니. 완전 원초적으로.
샤워를 너무 샤워는 아니야.
형이 아까 말했어. 형이 말했어.
아, 아, 좀 힌트.
힌트 드려요?
힌트, 힌트. 나 한 번만 더 해보고 싶어.
근데 저는 뭘 좋아하죠? 평소에?
밥? 단 거.
아, 나봐.
아, 나도 알, 아, 나, 나 알겠다.
해봐.
나 진짜 알겠다.
정답은?
제가 단 거 사줬을 때.
비슷해요.
아, 야, 그거다. 나도 해볼게. 그래? 영빈한테서 단물 빼먹을 때.
땡!
아, 아닌가?
영빈이가 아니라 포괄적으로 해도 돼. 포괄적으로.
한 사람당 한 번씩.
나봐, 나, 아니, 나.
멤버가 먹을 거 사줬을 때.
누군가가 뭐, 먹을 거 맛있는 거 사줬을 때.
나 진짜 다 나왔는데 그것만 안 나왔어요.
아, 고기 아니야?
아, 나 멤버가 맛있는 거 사줬을 때.
아, 너무 아까워.
멤버가 고기 사줬을 때. 멤버가 닭가슴살 사줬을 때. 멤버가 바나나 사줬을 때.
멤버가 집 사줬을 때.
찬이가 내가 찬이가 맞출 것 같은데.
나봐, 나봐.
저 할게요.
형이, 형이, 형이.
나와, 나와.
어. 형이, 형이
동, 동생이 동생들이 밥 사줬을 때?
동생들이 밥 사줬을 때 아니야.
아! 형들이 밥 사줬을 때?
정답!
어, 뭐라고?
형들이 밥 사줬을 때.
네?
정확한 정답.
아.
아, 이거는 정말 태양에 관한 문제를 내는데 이거는 진짜 태양이한테 관심이 있어야지만 맞출 수 있는
아 근데 저
오.
그런 문제야.
아, 못 썼지?
태양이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행동은 무엇일까요?
아 근데 이건 아마 그냥 상상력을 동원해야 될 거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정답은 영빈?
기지개 펴기.
아닙니다. 땡.
하품하기.
땡.
아 이거 못 맞출 것 같은데.
세수하기.
땡.
와.
찬이.
찬이.
거울 보기.
땡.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힌트를 드릴게요. 끓여 먹었어요.
에?
단백질이에요.
우엉차?
식물성이.
아, 정답.
정답.
개념.
어, 그거 맞는 것 같아.
아니야. 땡. 어, 개념을 끓여 먹었다. 아니야.
두부.
어?
두부.
무슨?
두부.
무슨?
순두부.
두부.
순두부.
정답!
순두부.
정답! 가로채기 영빈!
아, 이거 더 주세요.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정확하게 두부 끓여 먹기. 자,
아.
휘영 문제부터 내도록 하지.
와, 휘.
휘영이 최근 귀엽다고 느꼈던 멤버의 행동은?
다 귀엽. 어, 다 귀엽다고 느껴.
에일.
처음 나갑니다.
이글.
자, 처음 나가요. 자, 아, 처음 아니네, 나. 아, 자, 갑니다.
어?
인성이 형이 어, 발가벗고 있을 때.
아니야.
아닌구나.
뭐 샤워하고 발가벗고 이제 그만해도 돼.
귀엽잖아, 인성이 형 그럴 때.
태양이가 어- 엉덩이 춤출 때?
아니야.
힌트 하나만 주세요,
아니야.
그니까 나는 그거였어. 귀여운 데는 이유가 없어.
귀여운데 이유 없다.
자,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오.
찬이입니다.
왜?
친구인데 형인 척할 때?
아니, 귀여운데 귀여운데 이유가 없다니까.
찬이는 맞아. 찬이는 맞아.
정답.
정답.
찬이.
왜?
그냥.
좋아, 정답! 아!
근데
존재 자체가 귀엽다는 거야.
찬이는 작고 소중해서 귀엽습니다. 귀여워.
자, 주호에 관한 문제야. 주호가 최근 꾼 꿈 내용은 어떤 꿈을 꿨을까?
네.
어떤 내용의 꿈을 꿨을까?
나 있어.
건물주 되는 꿈.
땡!
강남 건물주?
개꿈.
개꿈? 땡!
아까 내 옆에 있었다면 들었을 텐데 이걸로 내가 불평불만 했는데.
왜 불평불만?
근데 너 맨날 하는 게 그거라서 이게.
불평불만.
근데 너 맨날 하는 게 그거라서 이게.
근데 그게 좋은 꿈이에요.
매니저가 픽업 안 해준 꿈.
아니야. <laughs> 매니저가 픽업 안 해주는 꿈 아니야.
솔직히 꿈을 굳이 꿔야 합니까?
아! 꿈을 안 꿨어요.
왜?
아, 잠깐 잠깐 잠들어서.
잠깐 잠깐 잠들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비슷해.
죄송한데 나와주시겠어요?
자, 영빈이.
아, 맞춰보고 싶은데.
어, 꿈을 꿀 수 없는 그런 바쁜 스케줄.
정답! 야! 정확하게 얘기해 줄게. 꿈을 꾸지 않습니다. 꿈을 꾸기엔 너무 늦게 자는 바람에 그럴 겨를 없이 숙면이라고 했어.
아, 뭐야.
와, 또 맞췄네.
아, 정답을 누가 맞췄지?
재미없어.
또 영빈이가 맞췄나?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미션 아이돌 찰떡 퀴즈에서 총 일곱 코인 획득!
다 딴 거야? 다 땄지.
다 땄어요.
자, 앞서 두 개 게임을 통해서 현재까지 이십오 코인을 획득을 했어. 자, 이번 기회에 삼십 개 이상을 딸 수 있는 어떻게 기회를 한번 잡아볼래?
기왕 나온 거.
저 잡아보겠습니다.
어, 이게 바로 high risk high return. 도전?
Get it, get it.
오늘 삼십 코인 채우겠습니다.
좋아. 자, 하나 골라봐.
저희는 집중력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집중력. 자, 집중력을 확인해볼 오늘의 미니 게임은 바로 릴레이 절대 음감 마지막 게임이야.
Let's get it.
각자 제시어를 지금 공개하지. 자, 영빈이.
High.
To Be Sensation.
To Be Sensation.
SF9.
Teardrop.
SF9.
자, 목표 시간을 좀 줄게. 연습할 시간 좀 줄게.
네.
너무 잘해도 돼요?
음, 너무 잘해도 되지? 자, 준비. 시작.
아.
To be sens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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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be sensation.
SF9, SF9, S. 아, 아니.
땡! 아, 탈락, 탈락, 탈락.
아, 형 이거 웃기려고.
아, 형 웃기려고 하지 마.
아, 이거 진짜 제대로 한 거야.
형, 나 지금 기분 안 좋아. 그냥.
이래서 네 개가 차감됐어.
뭐야? 벌써 네 개?
뭐예요?
제시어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오케이.
Let's get it.
진짜 제대로 할게.
두 번째 시도 시작.
To be sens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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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be sensation.
SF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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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F9.
좋아.
Tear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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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ardrop.
Teardrop?
많은 관심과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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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관심과 기대.
Let's get it.
부탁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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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맞잖아, 맞지 않아요?
아유.
Hey man. 아, 나 기분 더 안 좋아졌어.
두 번째 시도도 실패를 해서 현재 갖고 있는 코인은 열일곱 개야.
아니,
내가 봤을 때 한 개 남겠다.
아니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오.
그냥 다 뺏어가시는 건데.
아니 성공해도 본전이야.
준비! 영빈이부터 <clears throat> 시작!
자,
To be sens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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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be sensation.
SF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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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F9.
오.
Tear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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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ardrop.
네, 왜 이렇게.
많은 관심과 기대, 많은 관심과 기대, 많은 관심과 기대, 많은 관심과 기대, 많은 관심과, 많은 관심과.
아야.
너무 어려운데 이거.
탈락! 탈락!
나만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자, 지금 남아있는 코인은 열세 개. 자, 지금 성공하면 완곡을 할 수 있는 거야. 자, 준비. 영민부터 준비. 시작!
To be sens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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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be sensation.
SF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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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F9.
오, 잘한다. Tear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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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ardrop.
많은 관심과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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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관심과 기대.
좋아!
부탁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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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립니다.
좋아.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신곡 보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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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곡 보러 가자.
와.
본전도 못 찾았어. SF9.
자, 릴레이 절대음감 세 번 실패해서 열세 개로 차감됐으나 끝내 네 번째 만에 성공해서 여덟 개 추가! 그래서 총 스물한 개 획득! 자, 총 코인이 스물한 개로 이백십 초, 어, 삼 분 삼십 초를 획득했는데, 자, 우리가 왕복하고도 어, 십삼 초가 남아.
네.
이 십삼 초를 어떻게 쓸까?
춤출래요.
아, 휘영이가 춤을 추겠다. 십삼 초 동안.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씩 얘기해보지. 우리 영빈이부터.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게임을 되게 좋아해서 오늘 게임을 많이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너무 재밌게 있다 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도 너무 재밌었고요. 어, SF9 Teardrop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해요.
어, 오늘 일단 저희 이렇게 오늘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판타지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저희 칠월 오일 어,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와우. 자, 오늘의 예술의 전당-포 영업은 여기까지야. 자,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바로 무대를 준비해보지.
네, 그럼 지금까지
에스에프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난히 햇살 넌
부신 널 마주 앉은 우리 둘 아무렇지 않은 듯한 말투가 어색하게 들려.
Let's figure it out.
웃어도 티가 나 네 맘이 더 느껴져. 이별이 다가와 yeah, yeah. 멋진 척 아닌 척 서투르게 연기하던 너와 나 이제 goodbye.
Teardrop. Teardrop. Teardrop.
뚝뚝뚝 흘러내린 너의 눈물이 눈이 부시다. 뚝뚝뚝 흘러내린 너의 눈물이 눈이 부시다.
우릴 집어삼킨 침묵 생각들은 조용히 mute. 또 다시 내 아픔이 될 것 같아. 알면서도 놓지 못해. I'm not gonna goodbye.
쓰여진 영화 대본처럼 여기가 마지막 장면인가 봐.
So torn apart.
다시 써내려가 해피엔딩을 바래. 간절한 기도만 yeah, yeah.
여기에 있을게. 그래야만 할 것 같아. 너와 나 잠시 goodbye.
Teardrop.
뚝뚝 흘러내린 너의 눈물이 눈이 부시다. 뚝뚝뚝 흘러내린 너의 눈물이 눈이 부시다.
So serious, still shining, traumatize your lines. 알고 있나 나나 시간 지난 사이 변한 너의 sign.
웃고 있는 너의 눈에 살짝 비친 눈물.
가슴이 먹먹해져 무너져 내려.
Teardrop.
쫙 타고 흘러가 나는 흐르는 사이 시간이 거슬러 올라가 시작점에 다시 도달했을 때 한 방울의 흐름은 가늠되지 아름다움 없어야지 내 눈에 너의 가뭄.
뚝뚝 흘러내린 너의 눈물이 눈이 부시다. 뚝뚝뚝 흘러내린 너의 눈물이 눈이 부시다.